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있는 말씀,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신약 이십이 쪽에 있습니다. 이십사 쪽에 있습니다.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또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보좌에 나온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머리 위에 손 얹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오늘 예배 드리면서 세상의 모든 염려, 근심, 걱정거리들이 다 사라지고 강건해지는 축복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우리 서로 옆에 분하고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층에서도 함께 인사해 주시고요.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물 위를 걸으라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믿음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그의 유명한 일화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미국이 남북전쟁을 할 때가 있었습니다. 노예 해방을 위한 전쟁이니만큼 의미도 큰 것이지만은 어찌든 서로 싸우고 죽였습니다. 한 나라였는데 분열이 일어난 거죠. 그러나 알고 보면은 사실 양쪽 다 하나님을 믿습니다. 남군은 남군대로, 북군은 북군대로 하나님을 믿고 주일이 되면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다 합니다. 그러나 간단히 끝날 줄 알았던 전쟁이 칠 년이나 계속되기 때문에 많은 희생자가 생깁니다. 양쪽 진영에서는 서로 고민이 되었습니다. 특히 북쪽에 있는 북군의 총사령관은 대통령이었던 링컨이었습니다. 고민이 깊었습니다. 참모들과 함께 전쟁에 대한 것을 이야기할 때 한 참모가 그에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주시면 참 좋겠네요. 그랬답니다. 그럴 때 대통령 아브라함 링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슨 말을 그렇게 하세요? 나는 하나님께서 내 편에 계신지 안 계신지 의심해 본 적이 없습니다. 내 관심은 오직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가? 내가 정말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가? 그것뿐입니다. 라고 말했답니다. 말씀드린 대로 믿음은 하나님께 우리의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예배 드리면서 세상에서 많은 일들을 경험하고 또 많은 일들 속에서 어, 살아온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초점이 맞춰지는 축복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그것을 잘 대변해 주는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을 말씀드리면은 예수님께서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를 가지고 오천 명을 먹이시고도 열두 광주리를 남기셨던 사건 바로 이후에 일어난 그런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내시는 동안에 제자들에게 먼저 바다를 건너서 반대편으로 가게 하시고 예수님은 산에 기도하러 따로 올라가셨다가 밤사경에 제자들이 파도로 인해서 고난당하신 것을 아시고 물 위를 걸으셔서 성큼성큼 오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제자들은 유령인 줄, 오늘 본문 그대로 보면은 유령인 줄 알고 무서워 두려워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냐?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님이셨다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베드로가 성질 급한 것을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 베드로가 말합니다. 아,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믿음도 있고 어떻게 보면 용기 있는 그런 말을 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향해서 즉시 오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는 배에서 내려 풍랑 위를 걸어서 예수님 앞으로 갑니다. 잘 가다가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바람을 보고 무서워 물에 빠져들어갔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소리 지릅니다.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여 나를 좀 구원하소서. 절박한 순간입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즉시 손을 내밀어서 저를 붙잡으시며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물 위로 걸어오라 할 때는 언제고 걸어오다가 바람을 보고 무서워서 빠져들어가는 지금 내 상태는 어떠냐라는 것입니다. 분명 베드로에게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말씀만 하시면 물 위를 걸을 수 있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주님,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사, 오라 하소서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 베드로의 믿음을 보시고 오라 하셨습니다. 베드로의 믿음을 인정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볼 때는 우리도 믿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빠져들어간 것처럼 우리도 세파 속에 빠져들어갈 때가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시면서 말씀을 들으시면 더 은혜가 될 줄 압니다. 그런데 물 위로 걸어오던 베드로는 믿음이 흔들렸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내 믿음이 작다, 믿음이 작은 자에 왜 의심하였느냐. 어떤 것은 우리가 잘 믿습니다. 어떤 때는 우리가 의심할 때도 있다, 그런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보실 때 믿음이 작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마태복음 십사 장 이하에 보면은 큰 믿음의 사람도 있습니다. 가나안 여자에게 예수님께서 하실 때 그런 말씀을 합니다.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큰 믿음도 있다, 그런 말입니다. 그럴 때 네 소원대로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약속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믿음도 있고 큰 믿음이 있는데 먼저 축복하기는 우리 일산신광교회 성도님들의 믿음은 큰 믿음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마음을 다시 해서 주님만 바라볼 때 우리 믿음이 커진다, 그런 말이죠.
오늘 본문에서 증거하는 베드로의 믿음을 우리가 보면은 우리의 믿음의 실상도 알게 됩니다. 자꾸 의심한 것이었다, 그런 말이죠. 그렇습니다. 믿음도 큰 믿음이 있고 작은 믿음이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베드로가 가끔 믿음 없는 행동을 하는 것을 기록하고 있고 우리 전승에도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무슨 내, 무슨 언제 베드로의 믿음이 적어졌느냐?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할 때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가셨죠. 거기 가서 너희들도 이곳에서 기도하라 했는데 기도하지 않고 잠을 자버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와서 깨우지만 또 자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혀서 법정에 끌려가실 때도 베드로는 멀찍이서 따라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생명을 부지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했던 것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죠. 엠마오로 가는 세 제자 중에 한 사람을 베드로로 우리가 볼 때에 그는 다른 제자들에게 예수님 부활의 주님을 만났으면서도 불구하고 다시 고기로 잡으러 가자라고 앞장섰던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전승 이야기를 하자면은 베드로는 나중에 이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려고 로마까지 가서 복음을 증거하는데 로마의 박해가 심해지고 목숨이 위험하게 되니까 이 베드로는 로마를 떠나서 도망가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그를 스쳐 지나가실 때 깜짝 놀랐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말합니다. Quo vadis Domine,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 아닙니까? 주여 어디로 가십니까? 라고 물을 때 내가 너를 대신해서 다시 십자가에 죽으러 간다 할 때 베드로는 깜짝 놀라서 아니 됩니다. 제가 다시 가겠습니다 하고 발걸음을 돌이키는 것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믿음의 사람일지라도 사람은 연약하기 때문에 불리한 상황에 빠지면은 자구책을 찾는다, 그런 말이죠. 정말 믿음이 필요할 때 우리는 인간적인 생각이 사로잡힐 때가 있다, 그런 말입니다. 인간적인 생각 방법을 찾아 나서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실상이다, 그런 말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의 부족, 하나님께서 기다려라, 안 된다 하신 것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언제나 응답받는 것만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남의 경험만 듣고 또 나아가서 어, 내 머리로 믿는 믿음은 이렇게 큰 믿음이 있는 줄 알았는데 나중에 정말 믿음이 필요할 때 우리 믿음이 작은 믿음이 되어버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사도행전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드로아에서 밤이 늦게까지 이렇게 강론을 하는데 유두고라 하는 청년은 창문에 걸터 앉아서 듣고 있다가 그곳에서 떨어져서 죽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물론 나중에 사도 바울이 그를 다시 살리는 역사가 일어났던 것도 우리가 알고 있지만은 사람은 졸릴 수도 있고 또 졸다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그가 창문에 걸터 앉았다는 거예요. 경계에 있는 이라 그런 말입니다. 차를 타고 가다 보면은 매달려가는 사람은 위험함, 위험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요즘은 차에 걸터 갈 수도 없습니다. 법으로 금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위험하기 때문에 덜컹거린다든지 커브를 돈다든지 또 스피드를 낸다든지 할 때는 위험해서 떨어져 잘못하면 다칠 수가 있고 생명을 잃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경계선에 있는 사람은 시험에 들고 신앙적으로도 주변 상황을 따라서 믿음이 식어질 수 있단 말이에요. 시험이 들어와 밖으로 떠, 밖에 떨어져서 심한 상황이 될 수도 있다, 그런 말입니다. 우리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고백을 언제나 신실한 고백 되지 않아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고백할 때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에요. 우리 아버지시다라고 고백하고 예수님을 사랑의 주님으로 우리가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도 합니다. 신앙인으로서 교회 생활도 합니다. 그러나 매달려가는 믿음, 끌려가는 믿음은 위험하다 그런 말이에요. 우리의 믿음은 언제나 매달려가는 신앙, 끌려가는 신앙이 돼서는 안 됩니다. 신앙생활을 할 때 예수님만 바라보지 않으면 흔들리다 그런 말이에요. 대부분 흔들린 사람들을 보면은 사람을 본다든지 상황을 보는 것, 베드로처럼 바람을 보고 풍랑을 보니까 그가 시험에 들어서 물속에 빠져들어가고 무능한 사람이 되는 것처럼 우리도 사람을 보고 상황을 보면은 이렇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어서 빠져들어갈 수 있다 그런 말입니다. 베드로는 처음에는 예수님을 바라보았지만 바람을 보았고 일렁거리는 파도를 보았습니다. 마음이 의심이 생기고 빠져버렸습니다. 믿음이란 예수님만 바라보는 것인 줄 여러분 아시면 아멘. 예, 믿음은 우리가 내 상황과 상태를 보는 것이 아니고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만 바라보고 나가야 된다 그런 말입니다. 믿음 생활이란 것은 예수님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삶입니다. 시편 사십이 편 십, 어, 사십이 편 오 절에 보면은 다윗이 자기 영혼에게 부르짖는 그 부르짖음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이렇게 다윗은 자기 영혼에 대해서 질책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러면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자, 그런 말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세상의 많은 문제들 가운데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으면 세상을 바라보기 마련입니다. 그게 인간입니다. 예수님을 똑바로 바라보지 않는 사람은 흔들리고 세상에 빠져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세상에 빠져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모습을 점점 상실해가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데마는 세상을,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 그랬습니다. 데마는 바울보다도 예수님보다도 어, 바울과 예수님을 버릴 만큼 세상에 사랑할 것이 있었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께로 온 것을 사모해야 되는데 세상에 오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우리에게 앞서버리면 안 된다라고 사도 요한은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믿음이 작아지면 욕심이, 의심이 생깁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이 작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심합니다. 오늘 우리들의 마음속에 조금이라도 의심의 요소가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만나주시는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의심이 생기면은 믿음이 작아지고 믿음이 작아지면은 세상을 향해 나갑니다. 대부분 사람들의 삶이 그렇습니다. 세상을 향해 나간 사람들은 믿음이 작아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을 봅니다. 상황에 휘둘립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의 믿음이 작은 것을 안타까워하신 거예요.
아니, 베드로가 예수님을 믿고 끝까지 물결 위로 걸어가지 못했던 것을 안타까워하시는 것을 우리는 본문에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굴곡이 있기 마련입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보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때요? 믿음이 좋을 때도 있고 믿음이 또 로우 돼서 가라앉아서 적을 때도 있습니다. 오르막길이 있고 내리막길이 있다, 그런 말입니다. 그때는 언제냐면 가정적인 위기가 올 때, 어떤 사람은 도리어 믿음이 좋을 수 있고 어떤 사람은 믿음이 더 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경제적인 위기, 그 다음에 육체적인 위기가 올 때, 더 나아가서는 국가적인 위기도 있을 수가 있고 신앙적 위기에 있을 때가 우리가 굴곡이 이렇게 있다, 그런 말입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서 베드로에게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단이 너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아니, 않기를 기도하였으니 너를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사탄은 언제나 우리가 밀 까불듯이 까불러 버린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가라지는 가라지는 어때요? 밖으로 밖으로 알고 보면 안으로 안으로 들어오는데 사단이 사도 베드로도 밀 까불듯이 까불듯이 우리들도 까불어 버릴 때가 있다, 그런 말이죠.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예수님께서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하였나니, 그렇게 말씀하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믿음이 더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도 오늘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다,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네가 돌이킨 후에 사탄에게 네가 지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네가 굳건히 서서 네 형제들도 굳-, 굳세게 하라. 우리는 어때요? 내가 굳건히 서고 우리 형제들도 굳건히 설 수 있도록 위해서 우리가 서로 기도해야 된다, 그런 말이죠. 가정적으로도 남편은 아내를 위해서, 아내는 남편을 위해서, 부모는 자식들을 위해서, 자식들은 부모를 위해서, 형제 간에도 서로, 우리 성도들 간에도 서로 기도하는 기도의 축복이 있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대표 기도하는 장로님, 집사님들도 대부분 그러잖아요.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봉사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다 이렇게 기도할 때 그것은 바로 성서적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는 날이 갈수록 믿음의 부유한 자가 되어야 됩니다. 아멘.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세상에서 우리가 건강하다가도 병에 걸리는 것이 사람이고, 부유하다가도 실패하는 것이 사람입니다. 잘 나가다가도 주저앉을 수가 있는 것이 사람입니다. 이때 일어날 수 있는 것이 예수를 믿는 믿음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큰 재물보다도 큰 권세보다도 더 귀한 것이 큰 믿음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은 믿음의 부요한 자가 되어야 돼요. 다른 것에 부요한 자가 아니라 먼저 믿음의 부요한 자가 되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상 것으로, 믿음으로 세상 것을 부요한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세상 것으로 부요하기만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더욱 믿음의 부요한 자가 되어야 된다. 그런 말이에요. 우리 신광교회 성도님들은 믿음의 부요한 자, 믿음이 작은 자가 아니라 믿음의 부요한 자가 되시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베드로도 작은 믿음과 의심이 그를 물에 빠지게 했습니다. 베드로가 물에 빠지게 된 것은 물결이 거칠고 풍랑이 드세어서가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그 손을 잡아서 다시 배에 오르시기까지 그 풍랑을 잔잔케 하셨지만은 베드로가 물에 빠져 들어간 것은 작은 믿음 때문이었다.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모든 문제들도 문제들이 커서가 아닌 우리 믿음이 작기 때문에 그 속에 빠져들게 돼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전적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바람을 보고 물결을 보고 두려워하고 의심하게 된 것이 그 원인이었습니다. 자연현상과 세상의 권세 앞에서 연약한 것이 사람입니다. 절박한 상황 속에서 속수무책인 우리 인간들, 위급한 상황 속에서 어느 누구도 도와주지 않은 고독과 계속되는 유혹에 넘어지는 것이 인간입니다. 바로 이러한 우리들의 상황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오신 겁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성도님들 곁에 예수께서 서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 예수님에게 우리의 형편과 사정을 아뢰고 도움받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때문에 이 상황이 절박하면, 내 상황이 절박하면 절박할수록 믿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세상을 걸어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힘들면 힘들수록 우리는 예수님을 더 바라봐야 된다. 그것이 바로 오늘 이 본문이 주는 우리의 교훈입니다. 우리의 믿음과 주님이 주신 능력은 정비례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믿음이 크면은 예수님의 능력도 크게 임하고, 우리 믿음이 정재기 많으면은 우리의 믿음의 역사도 능력도 적게 나타난다, 그런 말이죠. 베드로는 세찬 바람과 흉흉한 파도에 놀라서 무서워하다가 빠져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럴 때 이 베드로는 다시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라고 했습니다.
베드로는 물에 빠져들어가는 그 순간 다시 예수님을 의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 호소합니다. 그때 예수님은 즉시 손을 내밀어 베드로를 붙잡아 주셨다라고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을 발견하시기만 하면은 도움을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에게 믿음을 확인하시면은 우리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예수님이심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의 능력에 힘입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진정 필요하고 절실한 것은 그러기 때문에 믿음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든든해야 됩니다. 믿음에 부요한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보십시오. 믿음이 없는 사람들에 대해서 기록한 것을 성경에서 찾아보면은 예수님께서 자기 고향 나사렛에 가셨을 때에 거기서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몇몇 환자들에게 안수하고 고치신 다음에 그냥 그것을 지나쳐 버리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을 어렸을 때 목수였던 요셉의 아들로만 생각했던 사람들에게, 인간적인 예수만 생각했던 그들에게는 아무런 능력을 행하실 수가 없었다 그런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이 시대를 향하여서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 자리에 서 있는 줄 여러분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세상을 보면은 선지자들의 예언이 끊어진 시대인 것 같습니다. 진리가 빛을 잃은 시대, 교회가 방향을 잃고 흔들리는 시대, 돈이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시대, 인륜이 무너져 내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를 우리가 이런 세파 속에 있을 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풍랑 속에서 지금 위기에 처해 있는 것을 아시고 오셨듯이 우리들에게 오셔서 말씀합니다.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오셔서 나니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들을 만나주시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이제 우리 주님께서 손을 내밀어 도우심을 청하십시오. 주님의 손 붙잡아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믿음으로 주님께 의탁하십시오. 베드로처럼 빠졌지만은 다시 예수님의 손을 붙잡았던 베드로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손을 붙잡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 이하에 보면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예수님 앞에 온 아버지의 고백이 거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여, 할 수 있으면, 하실 수 있으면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라고 부탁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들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 앞에 하실 수 있으면이 아니라, 그러면은 예수님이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그렇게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할 수 있거든 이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이 아니라 하실 수 있음을 믿는 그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 말씀을 들은 아버지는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우리도 내가 믿습니다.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십시오. 믿음의 부유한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보고 듣고 계산해보고 이치에 맞을 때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이성과 계산을 초월해서 주 예수의 능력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내 인간적인 계산이 아니라 주님 앞에 맡겨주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예수님께서 하실 수 있음을 믿는 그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지금 우리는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주님께 구합시다. 주님 앞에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주님 앞에 아멘으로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우리가 빠져들기 위험한 것이에요. 세상은 언제나 위태로운 것이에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손에 이끌려서 다시 믿음으로 이 세상을 베드로가 다시 물 위를 걸었듯이 걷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